시작합니다. 와, 이대영 굉장히 빨라요.
도루 도루.
어,
굉장히 빨라요.
자, 그리고 여자 선수들은 비슷비슷합니다 지금. 어, 대방어 많이 쫓아왔어요. 자, 이대영이 반환점을 도나요. 이대영이 반환점 찍었습니다. 자, 이대영이 좀 왼쪽으로 와야죠. 아, 대방어가 역전하나요?
야, 묶였어. 아, 걸렸어, 걸렸어. 아, 여기서 시간 지체가 너무 심해요. 자, 다시 이제 승부를 원점으로. 세요.
시작합니다. 와, 이대영 굉장히 빨라요.
도루 도루.
어,
굉장히 빨라요.
자, 그리고 여자 선수들은 비슷비슷합니다 지금. 어, 대방어 많이 쫓아왔어요. 자, 이대영이 반환점을 도나요. 이대영이 반환점 찍었습니다. 자, 이대영이 좀 왼쪽으로 와야죠. 아, 대방어가 역전하나요?
야, 묶였어. 아, 걸렸어, 걸렸어. 아, 여기서 시간 지체가 너무 심해요. 자, 다시 이제 승부를 원점으로. 세요.